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양입니다. 네, 자, 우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알려드려야 되는 게, 제 그 댓글에 계속 여러분들이 제가 토끼띠, 범띠, 뭐 양띠 이렇게 해서 영상을 올린 것도 있고, 그리고 다른 세 개를 묶어서 올린 게 있어요. 근데 <laughs> 누구보다 삼재띠를 너무 잘 알고 있는 저이기에 삼재띠 영상이 아니거든요. 근데 영상 속 내용을 안 보시고 이거를 댓글을 남겨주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그 썸네일에 오픈을 시킬 때 삼재띠면 삼재띠라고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 문구가 없으면 삼재띠 영상이 아닙니다. 자, 지금의 영상 또한 삼재띠 영상이 아닙니다. 자, 우선은 그 을사년의 상반기 유월 달까지죠. 자, 이제 유월 달까지의 흐름을 이제 봤을 때, 물론 좋고 나쁨이 있겠지만 좋은 영상보다는 우려되는 영상과, 그리고 어쨌든 그런 우려스러움이 있다 하더라도 내 스스로가 얼마든지 그 부분을 망각하지 말고 주의를 살피고 예방만 하면 얼마든지 그 부분은 벗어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여기에서 띠를 여기서도 세 개를 좀 묶어봤습니다. 자, 토끼띠, 말띠, 범띠인데요. 자, 토끼띠로는 나이가 십오, 이십칠, 뭐 삼십구, 오십일, 육십삼, 칠십오 세까지의 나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십오 세는 제가, 어, 영상의 어떤 스토리를 추리진 않았고요. 제일, 어, 도드라지게, 그리고 이 스토리에 굉장히 적합하게 맞아 들어가겠다라는 나이대만 좀 추려서 얘기를 해보면, 삼십구 세의 토끼띠와 오십일 세의 토끼띠, 육십삼 세의 토끼띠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삼십구 세의 토끼띠는 아무래도 들어오는 삼재와 아홉 수가 이렇게 딱 맞닥뜨려지다 보면 뭔가가 그래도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주-, 어, 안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자꾸 기회를 잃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영향을 무시할 수는 없겠죠. 어, 내가 가지고 있었던, 어, 두 번의 아픔이 존재했던 사람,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상처로 고스란히 가지고 움직여야만 했던 현재, 그런 분들에게 좀, 어, 시련이 올 것 같다라는 부분에 있어요. 자, 사-, 그리고 삼십구 세의 토끼띠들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는 뭔가 전반적으로 내가 일 년 열두 달을, 어, 열심히 노력하고 행하고자 할 때에도 물론 힘듦도 있고, 어, 우여곡절의 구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어쨌든 이겨내야겠죠. 이겨내야 되고, 이천이십오 년이 지금 대한민국 자체가 고비이기 때문에 물론 우리 국민들한테도 여러모로 큰 고비도 있을 테지만 어쨌든 이겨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상처, 두 번의 아픔, 그리고 사람에게 받았던 그런 인간 정리, 거기에 대한 배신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자, 이 부분이 또 들어온다고 하는 거예요. 자, 눈물과 배신. 이 뭐 눈물과 배신은 뭐 결국은 사람이겠지만 여기에서 두 번의 아픔이 있었다. 그런데 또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고 하면 주의해야 될 상황은 조심, 사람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너무 어 그냥 한순간에 너무 모든 거를 다 믿기보다 어느 정도는 그거에 대한 내 약점이 있었다라고 하면 그 리스크가 또 한 번의 시련이 온다라는 건 알고 계셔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에 대한 어떤 배신, 그리고 나한테는 지금 너무 사탕과 어떤 그런 달콤함과 어떠한 유혹으로 내가 지금 믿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냉철한 시선, 그리고 어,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의 어떤 움직임, 그런 것들을 관찰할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일 세는 어떤 그룹, 어떤 직장 내, 그리고 어떤 뭔가 프로젝트를 같이 하는 그런 팀, 이런 데에 있어서 소속되어 있는 사람. 자, 그런 것들이 과거에서부터도 이어져 왔었기에 내가 그, 그거의 상처를 덜 받고자 어, 내 자신을 방어하고 내 자신을 자꾸 격리시키면 이런 부분이 고립밖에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고립이 생길 수 있다. 자, 근데 이 고립은 어, 생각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성향이고 이거는 타고난 천성인 것 같고, 그쵸? 근데 이런 부분이 올해의 상반기에도 나한테 좋지 않은 그런 영향이 다가온다라고 했을 땐 내 스스로 그거를 빨리 극복을 하고 이겨내야지, 남이 바뀔 거를 기대하면서 내 스스로가 어, 바뀌지도 않은 채 기다리는 자세는 이게 변하지 않겠죠. 계속 이 패턴을 유지를 한다는 거고. 자, 그래서 오십일 세의 토끼띠들이 지금 을묘생 분들인데요. 지금 을묘생 분들이 올해에는 어떤 내가 지금 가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결코 순탄하지 않을 수 있다. 자, 근데 여기에서는 이 토끼띠의 칠십오 년생들을 보면 어, 이런 거예요. 어, 저번에도 한번 이거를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참 쓸데없는 신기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가물이라고 하죠. 근데 가물이 없는 사람이 뭐 없겠냐마는, 음, 그렇다고 해서 그 신기가 뭐 나처럼 이렇게 막 차려놓고 할 수 있는 또 그런 신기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이 쓸데없는 신기는 어느 정도는 나한테 있어서 일상생활에게 영향이 미쳐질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런 부분을 해소시키고자 할 때 현실적인 부분, 또 비현실적인 부분, 비현실적인 공간에 계신 부분, 그분들과 계속 소통하고, 어, 손잡고 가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빨리빨리 해결하는 게 원칙과 순서인 것 같습니다. 자, 육십삼 세에도 어떤, 육십삼 세도 이제 이 상반기를 보면 누군가로부터의 어떤 배신, 진짜 그 믿었던 사람하고 같이 손잡고 갔었던 그 시간 안에서 나는 믿고 따랐는데 거기에 따른 내가 또 그 피해를 받아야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으니, 자, 이 부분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말띠 분들을 볼 텐데, 자, 말띠의 나이가 이십사, 삼십육, 사십팔, 육십, 칠십이, 팔십사 세까지의 나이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유독 신경 쓰이는 나이는 이십사 세와 육십 세예요. 자, 이십사 세를 보면 뭐, 무언가가 내가 아직은 지금 뭐 학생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사회에 이제 첫 입문을 해서 시작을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어, 지금의 나를 바라봤을 때 뭔가 사회성이 결여된 분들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어떤 그 현실에서의 지금이 내가 빨리빨리빨리 내 환경이 지금은 여유롭게 유유자적할 그런 상황은 아니나, 이제 그런 분, 그런 분들이 항상 놓여져 있는 환경에서 볼 때 문제점들이 뒤에 누군가가 의지가 되고 나를 받쳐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문제점들을 너무 안이하게 생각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나 이분들한테 들어와 있는 어떠한 상반기의 흐름을 보면 뭔가 내가 내쳐지는 그런 기분. 자, 그리고 뭔가가 이제 내가 혼자서 어, 해야 되는데 어, 뭔가 뭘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를 모르겠고 우왕좌왕도 있고, 그리고 내가 또 무언가를 새롭게 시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시도를 한 무엇이 결코 내가 생각했던 대로 움직이지 않기에 거기에 따른 어떠한 고통, 어떠한 좀 어, 충돌 이런 것들이 지금 들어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말띠의 육십 세를 보면 어떤 가족 간의 분쟁, 그리고 어떤 내가 소소하게 자꾸 뭐 서럽기도 하고 원망스럽기도 하며 아쉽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어, 거기에 있어서 참 화가 나기도 하는 그런 것들을 본다라고 했을 때 가족 간의 어떤 그런 문제가 적지 않게 있지 않을까. 그 가족들한테 받는 어떤 상처, 그리고 뭐 배신, 어떤 원망 이런 것들이 어, 놓여져 있는 이천이십오 년의 상반기 중에서는 내가 어, 결국은 그래도 희생하고 어, 헌신을 했고 거기에 따른 정성도 표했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몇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어떤 그 가족 간의 트러블 문제가 계속적으로 지속이 됐었다. 자, 근데 이 부분은 여기에서의 그 대처는 뭐 수십 년 동안 그런 거를 해왔다라고 했는데도 바뀌지 않는다라고 하면 결국은 내 스스로 어느 정도는 냉정하게 잘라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상대를 하고 여태까지 보면 참 사람은 어, 쉽게 바뀌지 않고, 그리고 사람이 바꾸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이 결국은 성인이 돼서 어, 고치려고 하니 잘 안 되겠죠. 그러니 육십 세 분들에게 해드리는 덕담 중은, 덕담 중에 하나는 어, 본인이 그렇게 해서라도 고쳐지지 않는 사람, 인간이라면 본인들도 이천이십오 년이 내 건강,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 그리고 지금은 내가 너무 나 자신도 건사하기 힘든 이천이십오 년이 될 테니 나 스스로를 먼저 정비하고 그 다음에 가족분들하고의 어떤 그런 뭐 투쟁이나 분쟁이나 어떠한 그런 싸움이나 이런 것들이 오고 가는 거는 좀 잠시 뒤로 배제를 시켜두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 다음 마지막 범띠 분들인데요. 자, 범띠도 나이대가 십육, 이십팔, 사십, 오십이, 육십사, 칠십육 세까지의 범띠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특징적으로 꼽자 하면 이십팔 세와 육십사 세 분들이 유독 이천이십오 년에 조금은 우여곡절과 좀 분쟁을 좀 하겠다라는 것들이 좀 보여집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겠고, 그리고 내가 닥쳤던 게 지붕 쳐다본 격이 된다. 내 자신을 한탄하게 된다라는 게 육십사 세 분들에게 좀 있네요. 뭔가 나를 돌아봐야 되는 시간, 그리고 그 돌아봐야 되는 시간이 결코 일시적으로 일어났던 건 아니었던 것 같다. 그 과거에 있어서 뭔가 내 스스로 내 자신을 바라봤을 때 그런 것들 때문에 잃고, 그리고 놓쳤고, 그리고 결국은 나 혼자라는 그런 분들이 있다면 라고 하면 달라지는 게 쉽지는 않겠죠. 하지만 내 스스로 너 스스로 달라져라. 본인 스스로 한번 돌아봐라라는 못하겠어요. 하지만 내가 지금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될 수 있고 닥쳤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될 수 있는 상황에 놓여졌다면, 자, 이 부분은 어느 정도는 어, 난 도무지 내 스스로를 뭔지도 모르겠고 해답도 없고 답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면 이 부분은 상의를 좀 하셔야 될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팔 세는 뭔가 내 눈높이, 그리고 어떤 현실을 체감하라, 그리고 보-, 지금 이 현실에 놓여져 있는 내 상황을 직시할 필요가 있다라고 지금 공수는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팔 세가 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때의 흐름이 내가 이동수가 지금 적지 않게 들어와 있다라고 하는 게 한 번의 이동이 아니라 두세 번의 이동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요. 뭔가 사회적 고립, 그리고 어떤, 어, 예전에 있었던 유년기 시절의 어떤 트러블, 부재, 어떤 부모하고의 어떤 갈등, 그러다 보니 어떤 성격 장애, 그리고 나 자신에게 있어서 좀 돌아보지 못하는 그런 것들이 좀 문제로 상반기에도 또 한 번의 그런 흔들림이 존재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에 있는 내 상황과 그리고 내가 지금 이 현실을 체감 못한 나머지 내가 좀 눈높이를 좀 낮춰야 되는데 그 눈높이를 낮추는 게 쉬운 거는 아니죠. 자, 이거를 유지하다 보면 결국은 내 금전은 리스크가 올 테고, 그 금전의 리스크가 오면 결국은 나, 나도 힘들고 내 옆 사람도 힘들 텐데, 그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는다. 그게 나만의 아집일 수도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본인이 극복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뭔가 지금 이 사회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지금의 어떤 경기 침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떤 내 직업의 어떤 곤란함 이런 것들을 두들겨 볼 때는 어떤 내 자신에게 있어서 좀 나한테 걸맞는 데를 찾는 것보다 내 걸맞는 눈에 좀 낮게 좀 바라보는 시선도 필요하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지네요. 자, 아무튼 그 이렇게 음 뭐 토끼 말 범띠뿐만이 아니고 뭐 나머지 띠 분들에게도 뭐 우여곡절이 있을 수 있고 뭐 좋고 나쁨이 장단점이 있겠지만, 그래도 오늘의 영상은 이런 걸 들어서 본인들이 각자 대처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런 것들을 피해갈 수 있도록 하는 영상이니, 자, 오늘의 이 영상도 조금 다소 무겁더라도 꼭 필요한 영상이라 생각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